네, 오늘 뉴스투데이 초대석에는 부산의 대표 향토기업 세정그룹 박순호 회장을 모셨습니다. 회장님 어서 오십시오.
예,
네. 벌써 세정그룹이 어느덧 창립 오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또 올해는 이 년 연속 올해의 브랜드 대상을 수상하셨는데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회가 새로우실 것 같습니다. 소감이 어떠신지요?
예, 오십 주년 행사에도 감회가 깊고요. 또 우리 브랜드가 어, 연속 이 년 달아서 어, 지금 브랜드 대상을 또 받기도 했습니다. 어, 그 뜻이 모두가 최선을 다해서 우리 세정의 모든 임직원들이 최선을 다해 주시고 열정으로 일해 주셨기 때문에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예, 감사드립니다.
네, 또 창업주로서 정말 반세기 패션 역사를 계속 이렇게 써오신 건데 이번에 그 창립 기념 행사에서 백 년 기업을 향한 새로운 비전을 또 발표하셨습니다. 어떤 비전을 담고 있습니까?
기업은 그렇습니다. 기업은 세대교체가요 되면은 그 기업이 그냥 없어지더라고 제가 이때까지 봐왔는데요. 저는 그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예, 지금 현재 예, 패션으로서 제가 어, 시작을 해서 지금 현재 국민 브랜드로, 국민이 선호하는 브랜드, 국민이 좋아하는 브랜드, 예, 이 남녀 옷을 만들어서 어, 철마다 새로운 옷을 만들어서 입게 해주는 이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네.
예, 이것을 지속적으로 성장해서 오십 년이 아니라 백 년을 가는 기업으로 더 성장하면서 앞으로 수출도 기여를, 수출도 해서 어, 세계 시장에 기여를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도 가지고 있어요.
네.
예.
정말 세정은 이제 명실상부한 부산의 대표 향토기업 아니겠습니까? 부산의 성장과 같은 길을 걸어왔는데 우리 부산 경제에 있어서 향토기업은 어떤 의미를 갖는다고 보시는지요?
그 향토 기업이란 그 자체가요, 부산을 지키는 기업, 내가 부산을 지키겠다. 음. 자, 우리 브랜드가 부산에서 태동시켜서 부산에서 글로벌 기업으로, 세계 기업으로 어, 성장해서 부산을 지키는 향토 기업으로 지키겠다는 그런 뜻이에요.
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부산이 기업하기에 참 좋은 환경이 조성이 돼야 되는데 어떤 정책들이 좀 필요하다고 보시는지요?
그것은 지금 현재 환경이라는 것은 만들어 나가야 되고요.
네.
또 시대적 상황에 맞도록 어, 정책을 어, 시, 시나 정부가 어, 기업하기 좋은 문화를 만들어서 예, 그 뿌리가 내리도록, 그 기업의 뿌리가 내리도록 어, 정부와 시가 같이 함께 예, 좀 공감을 해서 도와줄 수 있는 길이 도와줘야 기업이 떠나질 않죠. 예, 부산을 뿌리 내리는 기업. 저는 부산을 죽을 때가 아니라 제이 세까지도 뿌리를 내리겠다는 생각이에요.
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본사가 서울로 안 가고 있어요.
음.
서울이 지금 현재 직원이 부산보다 더 많습니다. 예.
네. 음.
그래도 본사는 부산을 지키고 있어요.
음.
예.
또 세정은 기업 경영뿐 아니라 평소에 어려운 이웃을 위한 나눔 활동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laughs> 기업이십니다. 이렇게 평소에 나눔에 진심인 이유가 있으실까요?
예, 모르겠습니다. 저는 뭐, <laughs> 제가 아주 백천의 시골에서 혜택 없이 태어나가지고, 어, 부모 혜택을 전혀 못 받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참 어렵게 사는 사람을 보면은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요.
네.
예, 그런 이 정신과 그걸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재단을 왜 만들었겠어요?
음.
어, 재단이 나눔 재단이에요. 어, 나눔을 실천하는 나눔 재단이거든요.
세정 나눔재단.
그렇죠.
네.
나눔이라는 말이 들어갔잖아요.
네.
어, 그것을 지금 법인과 제 개인이 출, 출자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출자를 해서 세정 나눔 재단을 만들었거든요.
네.
그것이 벌써 연간 십, 한 삼, 사 년 된 것 같아요.
아, 네.
예, 그동안에 그 재단에서 그 출자한 자금을 가지고 지금 현재 많은 일을 해왔죠.
음.
지금, 지금도 하고 있고요.
네.
어, 지금 현재 사랑의 집 고치주기, 독거 노인이 혼자 사는 사람들, 예, 가보면은 비가 새가 하늘이 보입니다.
네.
천장이 하늘이 보여요.
아.
거기서 생활을 하고 있어요.
네.
이제 그런 것을, 어, 우리가 다 뜯고 새로 천장을 만들어서, 그렇죠.
음. 또 지붕도 바꿔주신다고요.
지붕도 받들고 석면 지붕도 지금 하고 있잖아요.
네.
그 참 그것은 안타까운 일이고요.
아, 직접 가기도 하시는군요, 현장에.
아, 그럼요.
네.
직접 가서 제가 다 완성되면은요, 그 우리 세정 나눔 재단 그 입구에 들어간 입구에다 딱 붙입니다. 새 말.
아, 그러면 앞으로도 이제 이런 그 나눔 활동은 계속 당연히 하실 계획이신 거죠?
예.
어떤 계획이 있으신가요? 나눔 활동과 관련해서?
아니, 이것은 뭐 모르겠습니다. 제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제 죽고 나서 모르겠어요. <laughs> 살아있는 동안에는 할 겁니다, 제가요.
네.
예, 해야죠, 이거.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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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세정 창립 오십 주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또 앞으로 새로운 도약 기대하겠습니다.
음.
세정그룹 박순호 회장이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